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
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할렐루야. 12월 8일 경건한 부모, 은혜의 자녀. 자녀는 부모를 닮습니다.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부모는 자녀의 본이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의 인생에서 부모의 삶은 더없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부모의 믿음과 삶의 태도는 자녀가 하나님과 관계를 정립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부모된 성도는 결코 기도 없이 자녀를 양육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어떤 부모였을까요? 그들은 생물학적으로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노년이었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 은혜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는 약속을 그들에게 주셨고 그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놀랍고 위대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태어난 지 8일째 되는 날 할례를 행하고 아이의 이름을 짓는 것이 관습이었습니다. 주로 아버지나 친족의 이름을 따라 지었는데 그 자리에 친족들과 이웃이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머니 엘리사벳은 하나님이 정해 주신 이름 요한을 기억했습니다. 이 사실은 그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경건한 여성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한편 아버지 사가랴는 하나님께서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누가복음 1장 13절 말씀입니다. 하셨을 때 믿지 못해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말을 못하는 근신의 시간을 보냈지만 출생 후에는 천사가 일러준 대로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음으로써 자신의 경건한 신앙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이름 짓는 과정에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일하심은 근처에 사는 모든 사람이 그 일을 마음에 새기고 이 아이가 장차 어떤 사람이 될까 하는 믿음의 기대와 소망을 품고 기도하게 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경건한 신앙과 삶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7장 28절에 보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라고 칭찬하신 세례 요한의 삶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들처럼 자녀에게 신실한 신앙의 본을 보이는 부모가 됨으로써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자녀들의 삶을 기대하며 소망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신앙의 본을 보이는 믿음의 부모가 되게 하소서. 자녀를 위한 중보기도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모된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신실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모습을 통해 자녀들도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자녀들의 앞날에 언제나 주님의 손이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